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? 회가변, 돌잔치, 결혼식, 각종 행사 촬영, 드론 촬영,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.
양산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12월 5일 2024년 경상남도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 지도자 대회에서 우수기관 및 우수청소년 사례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 양산시 학교 밖 청소년지원센터는 228명의 학교 밖 청소년을 사례관리하였고 그중 검정고시에 142명이 접수하여 126명이 시험에 응시하였으며 이 중 105명이 전체 합격하였습니다. 또한 그중 30여 명이 대학에 입학합니다. 특히 올해 고향사랑기부 사업에 선정되어 드론 자격증, 중장비 자격증, 컴퓨터 ITQ 자격증, 반려견 지도사, 미디어 교육 등 총 6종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폭넓은 사업 운영을 진행하였습니다. 강정숙 센터장은 양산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의 노력이 성과로 이뤄져 기쁘다며 앞으로도 학교 밖 청소년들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양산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학교 밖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기관으로 검정고시 대비 자격증 취득, 자기개발, 급식 지원, 건강검진 등 학교 밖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적시 연계 및 제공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양산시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.
양산TV 구독해주세요.